경상북도는 오일부터 십사일까지 십 일간 도청 동락관 제이 전시실에서 한국미술협회 경상북도지회 주관 제사십구 회 경북 서예대전 전시회를 엽니다. 경북 서예대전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개최해온 유서 깊은 서예 공모전으로 올해 사십구 회째를 맞습니다. 이번 서예대전은 지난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작품 접수를 받았고 유월 십팔일 심사를 통해 선정된 수상작을 이달 오일 오후에 도청 동락관 지하로비에서 시상했습니다. 이번 공모전에서는 총 사백구십구 점의 서예 작품이 출품해 대상 한 점, 최우수상 한 점, 우수상 열 점, 특별상 네 점, 특선 예순세 점, 입선 이백육십일 점, 초대작가상 한 점 총 삼백사십일 점이 입상했습니다. 한글 부문 정기숙씨의 전승환님의 그랬으면 좋겠다가 대상, 한문 부문 조성환 씨의 사암선생시 좋은백을 방문하다가 최우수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김상철 경북도 문화관광체육국장은 이번 서예대전은 늘 그래왔듯 서예의 대중화와 더불어 출중한 신진 작가를 발굴해 서예예술 활성화에 크게 이바지하고 있다며 앞으로도는 서예의 가치와 의미를 더욱 되새겨 지역 서예 예술진흥을 위해 지속해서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